잦은 가뭄과 이상기후로 점점 메말라가고 있는 나라 우간다. 막바지 건기로 들어서자 뜨거운 뙤약볕을 견디지 못한 땅은 갈라졌습니다. 그중 목마름으로 가장 고통받는 것은 바로 그곳의 사람들입니다. 가뭄으로 인해 마을에 있는 우물 모두가 말라 없어졌습니다. 물을 뜨려면 반나절 이상을 힘겹게 걸어가야 합니다. 물을 뜨러 가는 사람들을 따라 도착한 곳. 사람이 먹는 물이라 하기에는 눈앞에 펼쳐진 환경은 매우 처참했습니다.
이렇게 오염된 물들을 계속 이렇게 흘려서 먹는다고 생각해봐봐. 정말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더러워 발조차 담그기 어려운 이 물을 뜨기 위해 사람들은 반나절 이상을 걸어왔습니다.
Konye buni twena ngare lamara tengo buna imat. Do soda imat. Epota itukang na lamun. Ai mat ilwasi ne kulam. Soda imata ne pene. Mame pone. Do bigiri amata idumani akipni mache mame gilo.
웅덩이에 오랜 시간 고여 있었는지 이물질이 떠다니는 것은 물론이고 악취마저 진동했습니다.
Sisi loto soda ne jasa kipne jokak. Do sanyi ti chando de kako kai konene. Chana na kipi bane ranara sone ke. Matisi chana depar. Mame tagilon atani pane masisa mame pane. Matisa ya depar.
아이들의 몸 이곳저곳에서 점점 곪아가는 상처들. 물 때문에 생긴 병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오늘도 그 물을 떠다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병이 낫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지만 병을 더 깊게 만드는 그 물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우간다의 현실입니다. 우리에게 흔한 한 잔의 물이 이곳에선 그 무엇보다도 간절합니다.